날마다 솟는 샘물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12월 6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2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성경에 기록되었으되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새로운 아침입니다. 여호와 카도시, 하나님은 거룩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한 가지 질문으로 말씀을 열고자 합니다. 갓난아기는 얼마나 자주 수유를 해야 할까요? 대한소아청소년과학회는 그 답을 아기가 원하는 만큼 자주라고 기록합니다. 일반적으로 갓난아기는 주간에 두세 시간 간격, 야간에는 4시간 간격으로 수유를 합니다. 하루에 최소 8번에서 12번 이상 수유를 하는데 다만 아기가 오래 잠들어 있으면 깨워서라도 수유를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또 아기가 울 때 수유하는 것은 이미 늦었다고 말합니다. 아기는 배가 고프면 먼저 입을 오물거리거나 입술을 빠는 행동을 합니다. 이어서 가슴을 찾아 머리를 움직이거나 낑낑대며 발로 차기도 합니다. 그러다 도저히 안 될 때 아기는 울음을 터뜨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작은 울음에도 아무 반응이 없으면 아기는 온몸의 혈관이 터질 정도로 크게 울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얼마나 자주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찾아 먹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하루에 12번이 아니라 하루 한두 번 말씀을 먹는 것으로 충분히 만족하다고 생각하시진 않습니까? 혹시 우리나 우리 자녀 가운데는 일주일에 한 번 말씀을 먹고 사는 영적 기아들이 있진 않습니까? 오늘 본문 2절은 분명히 우리에게 기록합니다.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고 말입니다. 갓난 아기들 같이, 갓난 아기들 같이 말입니다. 오늘 새벽 베드로전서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거룩한 제사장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본문은 1절로 3절까지를 한 단락으로, 4절로 10절까지를 또 다른 단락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먼저 1절로 3절은 앞에 1장 23절로 25절과 연결된 단락입니다. 그 이유는 2장 1절을 시작하는 헬라어 단어인 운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운이란 헬라어는 한글로 그러므로라고 번역하는데 앞서 내용을 요약하고 결론을 제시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따라서 1절로 3절을 해석할 때는 앞장에 연결해서 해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락인 4절로 10절은 중간에 7절에 운이란 단어가 한번 사용되긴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하나의 주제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순서에 따라 앞부분 말씀을 1장에 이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는 1장 24절과 25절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라고 말입니다. 베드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하다는 말을 하고 그러므로 라는 접속사를 통해 오늘 본문을 연결합니다. 특별히 본문 1절에는 5가지 버려야 할 것을 설명합니다. 시간 관계상 자세히 말씀드릴 순 없기에 원어적 의미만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악독은 성도들 간의 아름다운 교제를 파괴하는 악을 말합니다. 둘째, 기만은 옳지 못한 방법으로 상대에게 피해를 주는 행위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셋째, 외식은 죄를 숨기고 남들 앞에 자신을 거룩한 척 꾸미는 모습입니다. 넷째, 시기는 타인의 소유를 자신이 소유하고자 하는 욕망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비방, 내가 아닌 상대방의 잘못을 드러내고 악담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 모든 인간적인 죄악과 부질없는 행위를 버리라고 말합니다. 이런 죄악은 특히 피로 세운 예수님의 교회를 찢어 나누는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말씀의 주인이신 예수님의 몸을 나누고 분리하는 분쟁을 멈추고 버리라고 명령합니다. 베드로가 1절에서 부정명령으로 버려야 할 5가지 목록을 말했다면 2절에는 긍정명령으로 꼭 취해야 할 한 가지를 말합니다. 그것은 바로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사모하고 간절히 찾을 때 어떻게 찾으라고 말합니까? 갓난 아기들 같이 찾으라고 말합니다. 어미의 젖을 제외하곤 어떤 다른 먹을 것이 없기에 그 젖을 찾는 갓난 아기처럼 위와 장이 아직 직선으로 연결되어서 젖을 먹고 뒤돌아서자마자 또다시 배가 고파 젖을 찾는 갓난 아기처럼 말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우리가 순전하고 신령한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히 사모하라고 명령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어떤 마음가짐으로 신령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있습니까? 이어서 4절부터 바울은 택한이라는 단어와 버린이라는 단어를 대조하며 논지를 펼쳐갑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 사람들에게 버린 바 되었지만 하나님께서 택하신 산 돌입니다. 예수님은 건축자들에게는 버린 돌이 되지만 하나님께서 택하신 보배로운 모퉁이 돌이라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흩어진 나그네로 사는 성도들이 산 돌이자 보배로운 돌이며 손대지 아니한 돌이자 머릿돌이며 신령한 반석이신 예수님을 바라보게 합니다. 베드로는 성도들이 산 돌이신 예수님과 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져야 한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을 머리로 하는 교회가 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교회를 위해 헌신하는 사람이 아니라 성도 자신이 교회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교회된 성도의 정체성을 7가지 단어로 설명합니다. 먼저 5절은 거룩한 제사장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9절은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10절은 하나님의 백성, 긍휼을 얻은 자라고 말합니다. 진짜 잘생긴 사람은 모든 각도에서 사진을 찍어도 기가 막히게 사진이 잘 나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진짜 온전한 성도는 어떻게 묘사해도 기가 막히게 멋진 모습으로 표현됩니다. 거룩한 제사장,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그의 소유가 된 백성, 하나님의 백성, 긍휼을 얻은 자. 오늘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이 바로 이런 성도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따라 교회가 성도된 모습을 7가지 방향에서 묘사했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자신을 교회로 인식하는 성도는 분명한 임무가 있습니다. 부름받은 성도가 세상 속에 감당할 역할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9절입니다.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쉽게 말해 복음을 전하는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거룩한 제사장이자 택하신 족속으로 부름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갓난아기는 얼마나 자주 수유를 해야 한다고 했습니까? 네, 정답은 아기가 원하는 만큼 자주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신령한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자주 먹어야겠습니까? 내가 원하는 만큼 자주라고 말하고 싶겠지만 그러면 본문의 의도와는 조금 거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갓난아기가 너무 오래 잠들어 있으면 깨워서라도 수유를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영혼이 크게 울기 전에 영의 양식을 먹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더욱 정확한 답을 말하면 우리 안에 성령이 원하시는 만큼 자주입니다. 죄로 인해 잘못된 성품 속에 내가 원하는 대로 말씀을 먹었다가는 저도 여러분도 우리 교회도 얼마 못 가 모두 영적 기아가 되고 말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 성령님은 내가 매일 먹어야 할 분량의 말씀을 정확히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멘. 주야는 아침 한 번, 저녁 한 번이 아닙니다. 낮이건 밤이건 쉬지 않고 묵상한다는 말입니다. 이 새벽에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한 뒤 저 뒷문을 나서면서 다시 말씀의 배가 고픔을 느끼시길 바랍니다. 아침을 먹고 일을 하다가 또 영적 배고픔을 느끼시길 바랍니다. 점심을 먹고 커피를 마신 뒤 영적 허기도 꼭 채우시길 바랍니다. 화장실에서 손을 씻고 거울을 본 뒤 영적 메마름도 되돌아보시길 바랍니다. 날마다 배고픈 우리 영을 위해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길 원합니다. 갓난아기처럼 순전하고 신령한 말씀을 먹고 사시길 기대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교회로 부르셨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건물 교회로 부르셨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산돌이신 예수님과 함께 교회가 되도록, 교회로 살도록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보배로운 모퉁이 돌이신 예수님을 따라 함께 세워져 가도록 부르셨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택하신 족속이자 왕 같은 제사장이라 부르십니다. 거룩한 나라이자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우리가 부름받은 자로서 복음 전도의 사명을 맡았기 때문이라고 설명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교회로 부름받아 복음 전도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잊지 말아야 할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갓난아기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는 것입니다. 우리 온몸과 마음을 바쳐 최선을 다해 그 말씀을 먹기 힘쓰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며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거룩한 제사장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말씀을 마무리하고 개인적인 기도 제목과 자신이 속한 공동체를 위해서 또 한국교회와 세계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